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래 강사 임선이 변함없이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이수진의 신곡 강진애 여러분과 같이 배워보도록 하고요. 정통 트롯이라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제가 먼저 일 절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년사 동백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네. 길 위에 떨어진 동백꽃잎은 외로움에 눈물이었나. 사랑을 맹세하고 함께 걷던 이 길에 무심한 산새 소리만 하, 하, 님은 떠나고 동백꽃만 붉게 피었네. 자, 그래서 자, 일 절을 같이 불러봤는데요. 어, 정통 트롯이라서 어, 박자 개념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것. 뭐 정통 트롯 하면 또 쉽게 말하면 뭐 얼른 생각하면 서말 선생님, 찔레꽃, 개나리 처녀, 예, 그런 예, 수준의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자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잘 듣는 것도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방법의 하나죠.
자, 첫 번째 면 백년사, 그렇죠. 한마디인데요. 자, 백, 백자를 그냥, 그냥 그 뭐랄까, 평범하게 백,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옆에 꼬리가 살짝 붙었어요. 그래서 백년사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살짝 꿀렁해준다. 백년사 쿵 동백꽃이 쿵쿵 흐드러지게 피었네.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같이 가보십시다. 자, 출발! 백년사 동백꽃이. 자, 흐드러, 흐드러, 흐드러 지게 피었네. 자, 피었을 같이 묶어주셔서 어째서 살짝 머무릅니다. 피었네. 많이 폈다는 얘기죠. 흐드러지게 피었네. 자, 이 부분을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둘, 셋. 흐드러지게 피었네. 자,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, 길 위에 떨어진 동백꽃잎은. 자, 첫 번째 길 위에, 두 번째 떨어진 그 동백꽃잎은. 이렇게 표현하시면 네, 멋진 노래예요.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길 위에 떨어진 동백꽃잎은. 자, 잘하셨어요. 외로움의 눈물이었나. 자, 여기서는 감정을, 감정을 살짝 넣습니다. 소리를 안 질러도 된다는 얘기죠. 나오는 데까지 소리를 외로움에. 자, 팔 분 십 초 있어요. 쿵 눈물이었나. 좋죠. 자, 불러보죠. 외로움에 눈물이었나. 그 다음에 사랑을 맹세하며 함께 걷던 이 길에. 첫 번째, 사랑을 쿵 맹세하며 함께 걷던 이 길에. 자, 이자다 강조합니다. 함께 걷던 이 길에. 그래서 사랑을 맹세하며부터 불러보죠.
을 사랑을 맹세하며 함께 걷던 이 길에. 잘하셨어요. 자, 이 자가 함께 걷던 하고 이 자가 그걸 또 쭉쭉쭉 밀어줘야 되겠죠. 갑자기 이 길보다는 함께 걷던 이 길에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무심한 산새 소리만. 그래서 셋자가 굉장히 어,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어려운 부분인데 산새 소리만 뭐 안 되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그게 아니죠. 그래서 첫 번째 무심한 띄고 산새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무심한 산새 소리만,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불러보겠습니다. 무심한 산새 소리만. 자, 이렇게 나오는 건 요즘 트로트닥에서 처음부터 그냥 꿀렁꿀렁꿀렁 하는 게 아니에요. 아시다시피. 자, 만자다 소리만 처음부터 흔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좀 어, 상기해서 소리만 이렇게 끝을 잡아주는 것이 포인트예요. 그 다음에 아자 크는 거 하나 둘 셋 넷 하 하나 있고 아자 두 개 또 있습니다. 꾹 끊어주고 아 이거거든요. 첫 번째 하는 하나 둘 셋 늘립니다. 첫 번째 하, 은, 아 이런 느낌 불러보겠습니다. 아, 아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하, 아 좋아요. 님은 떠나고 동백꽃만 붉게 피었네. 자, 요겁니다. 자, 불러보겠습니다. 님은 떠나고 둘, 셋 동백꽃만 붉게 피었네. 자, 일 절을 여러분 같이 불러봤는데 노래 참 이쁘고 어, 마음이 참 차분한 노래죠. 그리고 처음에 간주곡이 나올 때 굉장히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한번 많이 즐겨서 들어주시고 또 원 가수의 노래를 많이 들어주시면 최고가 됩니다. 그러면 자, 일 절, 이 절을 같이 끝까지 완창을 한번 해보고요. 가사말 이 절을 바꿔서만 부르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일 절부터.
하나, 둘, 시작. 백련사 동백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네. 길 위에 떨어진 동백꽃잎은 외로움에 눈물이었나. 사랑을 맹세하며 함께 걷던 이 길에 무심한 산새 소리만 아, 아, 님은 떠나고 동백꽃만 붉게 피었네. 잘하셨습니다. 둘이서 함께 걷던 가우도 출렁다리 저 멀리 고금대교 불빛은 그리움에 눈물이었나. 영혼을 다짐했던 까막섬의 숲길에 애달픈 파도 소리만 아, 아, 돌아와줘 내 사랑 강진강이네. 사랑을 맹세하며 함께 걷던 이 길에 무심한 산새 소리만 아, 돌아와 주오 내 사랑 강진 강진애. 아유, 즐거우셨나요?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